처음에 링피트를 하러 이제 가서 나몰라 패밀리 핫쇼 시사를 갔을 때 그 이거 이거 팩트를 말해야 돼. 자꾸 뭐 내가 논다 얘기를 하는데 <coughs> 그게 아니라 끝나고 나서 방송 끝날 때까지도 녹화 끝날 때까지도 안 하다가 이제 그때 기억나지. 그래가지고 어 이거 수고하셨습니다.
어.
그러길래 아 이제 편하게 하셔도 돼요. 그때 어 그럼 말 놓을까? 라고 먼저 해주셨어요.
어.
경욱님이 그 당시 경욱님이 그래서 어 그래 어 하고는 놓고 약간 되게 감성적인
아, 음.
나, 어, 그치.
<coughs> 어 나도 <coughs> 서로 기침하고 <laughs> 예, 건강은 괜찮습니다.
어.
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말 놓고 나랑 보고 그때 방송하다가 말 놓고.
음, 그치. 그 뒤에 말하더라고. 경욱이랑 만나가지고 그때 심심 심신미약으로 어.
왜냐면 이렇게 노니까 나는 원래 말 잘 못 놓는데 하다 보니까 놨어.
아 그리고 그때 이제 심신미약으로 났다.
아, 맞아. 그때 좀, 좀 뭐라 그러지?
<coughs> 그때 일곱 시간 반을 했지 방송. 옆에서 내가 일곱 시간을 말하는 걸 끝에 심지어 경욱이 끝나 한 시간은 링피트를 했다.
안 쉬더라고. 아,
그래가지고 둘이 죽으면서 거의 둘이 말을 이제 놓고 그 둘은 어떻게 놓게 된 거야?
어.
난 둘을 언제?
아니야, 이, 이게 매, 이게 매개체야, 도영이가. 내가, 내가 알기로는 그런데?
아 진짜?
맞아. 이, 여기
어.
도영이랑 말을 놨기 때문에.
이렇게 말을 놓은 상태고 막
어, 어, 어,
어, 어,
이렇게 놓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났을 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했는데 또 이렇게 안 놓으면 좀 그러니까.
어, 어, 어. 얼, 없었으면 둘은 계속 좀 존댓말을 쓰면서
어, 어,
아,
좀
어.
맞아.
그렇, 그렇게 지냈을 수도 있어.
아 진짜?
어, 어.
나는 거의 말 안 나.
근데 그날 방송에선 둘이 침투 나갔을 때 둘이 방송에서 말을 안 했잖아. 그럼 끝나고 놓은 건가? 아니면 그 뒤에 핫쇼
그때 다음에 볼 때 말 놓자고 했을 거야.
음, 음.
나갔을 때 이제 매니저 만날 때.
핫쇼 보- 봤을 때는 이제 말을 놔.